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올란봉입니다. 지금 보시다시피 이 제품들을 여러분에게 드리는 이벤트를 진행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원래 어, 이벤트가 8월달에 진행이 되려고 했었습니다. 3만 구독자 이벤트를 8월달에 진행하려고 했는데, 어, 1차, 2차까지 진행하다가, 에, 3차 때 진행을 못했어요. 왜 못했냐면, 그때 장마 피해가 날에 너무 심하게 들어와가지고 못했고, 또 가을에 하려다가 제 일이 바빠서 못했고, 어, 시기가 이제 겨울밖에 안 남았는데 이 시기를 넘기지 말아야겠다 싶어가지고 지금 겨울에 이벤트를 준비를 했습니다. 이게 지금 뜻깊은 크리스마스 선물이 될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laughs> 지금 3만 구독자 이벤트인데요. 지금 벌써 3만이 넘어서 지금 3만 2천 명 가까이 이제 됐거든요. 음, 그 성원 여러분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사은품은 그렇게 생각보다 많지는 않습니다. 아, 그래도 지금 조구사 상당히 힘들어요. 많이 힘들고. 그런 데도 많이 이렇게 협찬해 주셔가지고, 정말 진심으로 대표님들께도 감사 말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어, 제품 하나씩 일단은 설명 드릴게요. 제가 리뷰했던 제품들이에요. 리뷰했던 제품들을 제가 이제 가지고 있어봐야 필요가 없기 때문에, 지금 그대로 리뷰 찍고 나서 다 이렇게 박스에 담아놨어요. 근데, 이게 여름에 나갔어야 될 제품들이라, <laughs> 이게 지금 그때 못 나가서, 보시면 이렇게 박스가 다좀 쪼글쪼글해졌어요. 이 부분은 좀 이해를 해 주셔야 될것 같아요. 그래서, 테이프도 다 떠버리고 지금 뜰채 같은 경우는 계속 베란다에 있어가지고 좀 색이 좀 바랬습니다. 제품은 이상이 없죠. 다새 제품들입니다. 예. 나가야 될시기에못 나가서 그때 이벤트를 진행했어야 되는데 예. 그때 진행을 못했기 때문에 약간 좀 이렇게 색이 바랐다는 점 그리고 포장지가 약간 이렇게 손상이 입었다는 점 하지만 속 내용물은 그대로 새거라는 점그 예. 부분만. 양해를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품이 어떤 제품들이냐면, 일단은, 음 한돌 거 먼저 소개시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한돌. 뜰채가 있습니다. 2단하고 3단입니다. 2단하고 3단. 이거는 뜰채 프레임하고 망이 전부 다 같이 들어있는 제품들입니다. 이렇게 3단으로 펼수 있는 거고요. 이것도 원터치입니다, 여러분. 이건 노지보다도 양어장용으로 쓰시면 좋을 것 같아요. 노지용은 약간 좀 짧습니다. 한도라면 대표적인 게 이제 뜰채죠. 뜰채. 뜰체. 정말 잘 나왔습니다. 원터치. 지금 420까지 나와 있는 상태입니다. 420, 3부터 20까지. 저는 지금 420을 쓰고 있습니다. 딸깍. 끝났어요. 뜰채가 이렇게. 이게 지금 상품 나갈 거고요. 그리고 한돌에서 나온 또 다른 뜰채. 이건 지금 제가 쓰고 있는 제품이거든요. 하나는 270이고요. 하나는 350입니다. 이거는 길이를 나타내는 거. 2미 70짜리 그리고 이거는 3미 50짜리. 와 길다. 길어요. 4단. 원래 이렇게 대만 협찬해 주셨거든요. 근데 이것까지. 세트로 같이 나갈 거예요. 이거는 저희 이제 저희들한테 협찬이 들어온 제품들인데, 한두 달에 한 개씩 보내주시거든요. 근데, 제품이 부러져야 이새 제품을 쓰는데, 새 제품 받은 지가 지금 몇 년째 한 번도 부러지지 않아서. 뭔가 고장나야 이게 새 제품도 쓰는데, 고장이 안 나요. 지금 초창기 받았던 그 제품을 지금도 쓰고 있습니다. 다음 제품 안내해 드리도록 할게요. 얼레지입니다 얼렛지. 이거는 수제치입니다. 한 개에 18,000원 짜리고요. 지금 10개가 들어있죠. 18만원이죠. 그리고 이거는 전자치입니다. 전자치. 올해 가장 핫했던 원래 전자치. 한 개에 25,000원이고요. 10개 들었습니다 25만원입니다. 25만원. 이거를 이렇게 한 분한테 나가는 게 아니고, 이거를 제가 뺄게요. 5개씩. 전자치 5개, 수제치 5개. 이렇게 해서 세트로 마치겠습니다. 이렇게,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이렇게. 이렇게 이제 두 세트가 만들어졌고, 이게 지금 이렇게 손에 쥐고 있어서 그렇지, 얼마 안돼 보이지만 이게 43만원 아칩니다. 43만원. 협찬해주신 우리 얼레 붕어낚시 직인님 정말 감사드립니다. 요새 얼레찌 그 유사품이 하도 많이 나와가지고 난리에요. 어, 얼레찌는 두 군데서밖에 팔지 않습니다. 얼레 붕어낚시라고 곰신에. 두 가지 자, 이거 따로 링크로 걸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만 파는 게 진품이고, 나머지는 전부 다 유사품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제품이 워낙 잘 나왔기 때문에 유사품이 판을 치고 있습니다. 저희는 정품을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어 제가 전에 리뷰했던 이편한 낚시 가방들이에요. 가방들, 아, 이거 정말 아쉽게도 지금 박스가 다 이렇게 울어 가지고 테이프도 다 떴어요. 이거는 지금 살림가방이에요. 살림가방이 뭔지 아시죠? 살림가방이 하나, 두개 있고, 이거 같은 경우는 지금 짬나가방입니다짬나가방 하나, 둘, 셋, 넷, 네 개. 일단은 박스 뜯어진 걸 한번 열어볼게요. 박스 뜯어진 거. 이렇게. 비닐을 뜯지 않겠습니다. 빈질이 뜯어져 있는 제품들도 있으니까 오해는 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짬날까봐. 넓고, 좋죠. 현재 이 제품은 단종이 돼서 이제는 구할 수가 없습니다. 그리고 이번에 또 어떤 제품이 있냐면은, 우리 글루텐 회사, 1위죠. 경원. 경원 제품입니다. 경원에서 글루텐을 두 박스를 협찬해 주셨습니다. 정말 감사드립니다. 두 박스. 하나는, 어, 제일 많이 쓰는 거죠. 옥수수 오 글루텐. 이거 한 박스입니다. 한 박스가 나갈 거고, 어븐 글루텐 2입니다. 어븐 글루텐 2. 이것도 한 박스가 여러분 손에 지어질 예정입니다. 이 제품도 굉장히 좋습니다. 저는 대물타 가면 무조건 쓰거든요. 무조건. 제가 잘 쓰는 제품들이 어븐 글루텐2, 그다음에 오븐 글루텐 2, 그 다음에 옥스 홈 글루텐, 그 다음에 오로데 글루텐 이세 가지는 무조건 써요. 무조건. 제일 잘 나가는 제품입니다. 다음은 어떤 제품이냐면, 제가 쓰고 있는 낚시대입니다 개우스 레저. 제우스 레저에서는 지금 낚싯대가 두 대가 있고요. 그 다음에 이번에 새로 출시한 신상이죠. 살림망입니다. 응. 전부 다 대박난 제품들만 가지고 지금 이렇게 인사를 드리고 있습니다. 여러분 살림망 먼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살림망 가방은 정말 특이하게 지퍼가 두 개예요. 응. 하나는 살림망이 담아진 지퍼고 한쪽은 뭐, 이게, 떡밥이라든지, 소품들 넣어서 다니라고, 이렇게 되어있습니다. 이렇게. 제품 재질이 워낙 좋아서, 어지간한 수달 공격에도 충분히 막아낼 수 있는 그런 단단한 살림망입니다. 딱 봐도 고급스럽게 보이죠? 음, 사이즈는 150짜리입니다. 이것도 상품으로 나갈 겁니다. 그 다음은, 낚싯대 어떤 제품이냐면, 초광 레인저 3.6한짜리고요또 하나는, 저도 안 봤어, 이거. 허? 우와. 뉴 초광 그랜드입니다. 저도 이거 한 번도 안 써보고 옵니다. 뉴 초광 그랜드. 이건 고가의 낚싯대에요. 이거는 렌저는 보급형이고, 보급형도 상당히 고급스럽게 잘 나온 낚싯대입니다. 카본이 40톤. 기가 막히죠. 일단 보여드릴게요. 누가 주인이 될지. 맛있다초아 렌저. 3.6회. 정말 잘 나온 낚시대입니다 그리고 제우스르레저를 대표하는 낚시대가 바로 그랜드하고 몬스터인데 그중 하나입니다 뉴 초강 그랜드입니다 저도 한 번도 써보질 못했습니다 그때 리뷰하면서 한번 뺐다 폈다 한게 다예요 전부입니다 얘는 3.8칸입니다 얘도 사품으로 나갈 예정입니다 또 뭐가 남았죠 어 의자 의자입니다 어 이거는 그 이편한 낚시 제가 전에 한번 리뷰를 찍었었죠 리뷰 찍고 나서 초대박이 터졌습니다 수백개가 순간 다 팔려 나갔었어요 그 영상을 지금 내리고 없습니다 왜 내리고 없냐면 제가 가격적인 부분에서 너무 다운을 시켜놔가지고 시장에 혼선을 줄까봐 영상을 내렸습니다 그때 제우스 낚시 때도 한번 제가 이벤트를 했었어요. 15% 정도. 근데 어떤 사람들 좀 오해를 하시더라고뭐 떨이냐 뭐냐 이러시는데, 어, 조급체사에서 큰 이런 할인행사는 제가 이제 거의 주도를 많이 하는데요. 해주질 않아요. 정말 해주지 않습니다. 이거러냐면 세일을 하고 난 뒤에 후폭풍이 너무 커요. 예, 대리점에서도 욕을 많이 먹고, 먼저 사간 사람들한테도 욕을 많이 먹고, 싸게 뿌려버리면 그 뒤에 물건이 안 팔려버립니다. 처음에는 물건이 막나갈줄 몰라도 그 지의 타격이 너무 크기 때문에 절대 해주지 않아요. 어떤 분들 정말 오해하시더라고요. 만약에 조급체만 위해서 큰 할인행사를 했다고 그러면 이 업체들이 전부 다 해달라고 그랬겠죠. 근데 서로 안 하려고 그럽니다. 서로 해주지 않으려고 그럽니다. 제가 할인행사를 잡을 때는 정말 이렇게 하, 대표님 한 번만 우리 구독자로서 해주십시오, 해주십시오 해서 만들어진 거고 그래서 기한이 지나면 그 영상을 내려버리는 겁니다. 수량도 작게 잡는 거고. 그래서 꼭제 채널은 구독과 알람 설정을 해주시는 게 좋아요. 아시죠? 할인사가 순간순간 떴다가 순간 딱 지워져 버립니다. 그때를 노리면 참 좋습니다. 의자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제가 이거 리뷰 전에 찍었었는데, 어, 못 보신 분들도 계실 테고, 의자가 업그레이드 됐어요. 이게 원자재 상승으로 인해서 가격도 올랐어요. 가격이 올랐는데도 이 기능 면에서는 가격이 싼 편이에요. 이게 지금 현재 팔리는 금액이 1 6 8 0 0 0 원이거든요. 기능에 비하면 제품이 그래도 쌉니다. 일반 의자하고 이 의자가 다른 점이 뭐냐면 어, 일반 의자들은 우리가 그 급경사, 노지에 섰을 때급 경사에서는 좀 다리가 짧아 가지고 불편하거든요. 근데 이제 품은 다리, 뒷다리 조절이 엄청 크게 돼요. 그래서 쉽게 말하면 제방 같은 곳에서 원래 제방에서좀 낚시를 하면 안 되는데 위험해서 제방 같은 그런 급경사에서도 낚시를 진행을 할 수가 있습니다. 제가 쓰는 제품은 이게 없어요. 이게 없어. 얘네 이게 주머니가 생겼네. 일체형으로. 전 여기다가 선반을 끼우는 거거든. 요 선반 끼우는 거. 그 약간 좀 불편할 수도 있는데, 이걸 그냥 가방으로 처음부터 나와버렸네요. 이게 집이 두 개입니다. 작은 집, 큰 집. 그리고 빗물 이슬에 강하도록 이렇게 만들어놨네요. 커버까지. 커버가 여기도 있습니다. 앞에도. 이런 커버가 정말 유용합니다. 이거 감칠 수도 있어요. 그냥 이렇게 딱 붙여버리면 돼. 이렇게. 좋죠. 등받이 쿠션도 이렇게 있고. 등받이 쿠션도 약간 바뀌었네. 어, 이 모든 사은품을, 어, 여러분에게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기한은 일주일 정도 드릴 텐데 지금 부탁이 하나가 있습니다, 여러분. 이제 추첨을 라이브로 할 텐데요. 추첨은 22일날 저녁 6시 반쯤, 6시쯤 진행을 할 거예요. 다시 공지를 하겠지만. 어, 광주에 계신 분들은 제가 얼레프 낚시 쪽에다가 맡겨놓도록 하겠습니다. 광주 계신 분들한테는 발송을 하지 않을 거예요. 직접 찾아가시면 좋을 것 같아요. 지금 택배가 너무 많아가지고요, 네, 너무 많아가지고 붙이는 것도 정말 일입니다. 큰 일이다 보니까 광주 사신 분들은 제발 좀 이해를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22일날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구독자 이벤트인 만큼 지금이라도 구독 안 하신 분들은 지금이라도 구독해주시기 바랍니다. 더 좋은 영상으로 2026년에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